네, 어, 여기 거룩할 수 없는 죄인 묵상 간증입니다. 어, 저는 결혼해서 시어머니와 시동생과 함께 살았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없는 건물 칠 층에 살면서 일 층에 장사하는 남편을 돕느라 하루에도 계단을 수없이 오르내렸습니다. 그리고 연년생인 두 아들을 키우며 집안 살림까지 하려니 심신이 매우 지쳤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는 아이들 양육이나 집안 살림을 일절 도와주시지 않았고 도박에 빠진 저의 남편을 대신해 지금보다 더 열심히 살라고 채찍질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왜 며느리를 종처럼 생각하실까? 왜 나보고 모든 걸 감당하라고 하실까라는 생각에 시어머니가 야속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저는 시어머니에 대한 반발심으로 남편을 설득해 미리 마련해둔 아파트로 분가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어머니와 떨어져 있으면 관계가 회복되리라는 저의 기대와 달리 고부 갈등은 더 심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너희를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시면서 십 계명 중 오 계명인 부모를 경외하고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경외는 공경하면서 두려워함이란 뜻인데 주로 하나님과 관련해 쓰인 이 단어가 오늘 본문에서는 부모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저에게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거룩함을 드러낼 삶의 영역이 바로 가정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 마음이 많이 찔렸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열심히 믿었으나 가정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지도 시어머니를 경외하지도 못했습니다. 제 안에 구속사의 가치관이 없다 보니 아무리 새벽 기도를 다녀도 시어머니를 진정으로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세월이 많이 흘러 시어머니도 소천하시고 저희 남편도 천국에 갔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 생전에 아내와 며느리로서 제 역할에 순종하지 않고 옳고 그름만을 따지며 살아온 죄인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회개하는 것만이 거룩을 이루어가는 길임을 믿으며 끝까지 이 길을 가길 소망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믿지 않는 큰아들과 며느리에게 큐티 말씀과 함께 저의 나눔을 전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교회 온라인 기도회에 참여하여 아들 내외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기 어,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시면서 예, 십 계명 오 계명 중 부모를 경외하는 걸 이렇게 먼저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거룩함이 드러나야 될 부분이 가정이라라는 것을 이렇게 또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아, 오늘은 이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인데요. 이게 또 십계명을 좀 이렇게 풀어서 어, 설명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어, 핵심적으로는요, 우리들의 삶에 이웃의 자리를 남겨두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 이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어, 나타내야 되는 모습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거룩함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에는 이처럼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거룩함은 또 하나님을 닮는 것, 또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며 순종으로 증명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이 은밀한 부분도요, 세상 문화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십구 장 전체에 나는 여호와니라는 이 표현이 십구 회나 나옵니다. 예, 여호와라는 단어는요, 어, 그런 의미가 있어요. 언약의 하나님, 그러니까 나랑 직접적인 또 친밀함 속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여호와라는 단어가 쓰이거든요. 이런 관점으로 보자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입니까? 여호와입니까? 이것에 대한 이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그냥 신 중에 하나로 말할 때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써요. 근데 여호와는 나랑 관계를 맺고 있는 언약 속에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는 여호와, 원래 발음은 야훼라고 하죠. 예, 이 야훼 하나님을 예, 우리가 정말 이렇게 친밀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냐라는 거겠죠. 일, 이 절에 대한 적용도요. 내가 가정과 직장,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하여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입니까? 예, 거룩함은 구별됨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런 구별함, 네, 구별됨이 무엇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삼, 사 절을 보면요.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니, 안식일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그 앞에 부모를 경외하고가 먼저 나와 있어요. 무엇을 말하는 거겠습니까? 예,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계 회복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에 보면요, 형제에게 죄를 지었으면 관계를 예, 회복하고 와서 제물을 드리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부모를 먼저 사랑하는 것이, 경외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그런 의미도 있겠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부모를 경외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이 부모가 나에게 잘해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부모라고 하잖아요. 이 최고의 부모는 나를 예수님 믿게 해주는 부모가 최고의 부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며, 또 부모를 경외하는 게 먼저 나왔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이 거룩이 가장 먼저 드러내야 되는 곳, 그것은 바로 가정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의 모습이 먼저 달라져야 된다, 이제 그런 거죠. 그 뒤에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근데 우리는 반대로 가는 것 같아요.
예, 마치 예배 자리에서는 뭔가 달라지는 것 같으나 가정으로 돌아가면 예, 달라지지 않은 모습이 아니라 가정에서 먼저 달라진 후에 와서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사 절에는요, 우리가 진짜 마음 뺏길 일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헛된 것들로 우리의 마음이, 또 신상들을 우리가 틈만 나면 이 마음으로 또 부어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본성대로 살면요, 헛된 것들에게 갈 수밖에 없고 우상들을 마음대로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삼, 사 절에 대한 적용도요, 부모님을 경외하고 있습니까? 나의 부모가 최고의 부모임을 고백합니까? 가정에서와 교회에서의 모습이 일치하고 있습니까? 이중적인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내 삶에 제거해야 하는 마음을 빼앗는 헛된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또 아까 이 헛된 것하고 또 한 가지가 신상들이라고 했잖아요. 나를 위해 부어 만들고 있는 신상들, 이 우상들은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제 오 절부터 팔 절까지를 보면 이 화목제물에 대한 부분이 나와요. 자꾸 다 이웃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쭉 나오거든요. 오 절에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화목제물은요, 나누어 먹는 제사였었잖아요. 이 이튿날까지 먹어야 됐습니다. 셋째 날에는 남은 것을 불살라야 됐는데, 근데요, 이 중에 분명히 화목제물을 셋째 날까지 남겨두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렇다면 질문이 있어요. 왜 셋째 날까지 남겨두었을까요? 나누어 주기 싫은 이웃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도 얼마나 많은 차별을 하는지 몰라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막 퍼주잖아요. 근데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도 나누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거 깨뜨리라는 거예요. 이웃을 나의 옳고 그름으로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 소 한 마리를 화목제물을 드리면요, 이거 이튿날까지 나눠 먹으려면 실컷 나눠야 되거든요. 내가 싫어하는 이웃까지 나눠야 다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남겨두었다라는 것은 내가 싫어하는 이웃은 안 나눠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싫어하는 이웃을 향해서도 내가 손해보고 마음 두기 싫은 이웃과도 나누라고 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최대한 많은 이웃과 나누어 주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 절부터 팔 절에 대한 적용도요, 내가 오늘 돌아보아야 할 마음의 거리가 먼 이웃은 누구입니까? 손해를 볼까봐, 불편해질까봐 외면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구 절부터 십 절도 이웃에 대한 내용이에요. 계속해서 나오는데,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십 절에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해서요, 남겨두라는 말이에요. 밭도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이삭도 줍지 말라고 해서 이삭 줍기를 이 거류민 또 가난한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예, 은혜의 자리를 늘 남겨두라, 이웃의 자리를 남겨두라는 의미예요. 십 절에 포도원 열매도 다 따지 말라고 하는데, 여러분 근데 사사기 읽어보면요, 사람들이 남겨두었습니까? 그런 남겨두었다라는 기록이 없어요. 근데 그 사사시대 때 남겨둔 사람이 있습니다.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는 여러분 이제 뭐 그렇게까지 해요. 룻이 잘 주울 수 있도록 소년들에게 일부러 떨어뜨려 놔라 까지 얘기할 정도로 보아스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늘 이웃의 자리가 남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근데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이웃에 대하여서 무관심하고 삶의 자리도 내주지 않고 시간도 내주지 않고 물질도 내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사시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웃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고요. 어, 제가 항상 하는 말씀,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은혜라는 단어가 선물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라틴어로는 어, 숙제, 과제라는 말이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은혜 받으면요, 흘려보낼 숙제가 남겨져 있는 거예요. 그 이웃을 흘려보내야, 그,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대상은 당연히 이웃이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웃사랑으로 연결되지 않은 은혜는 가짜, 가짜예요. 그러니까 막 은혜 받았습니다라고 말하는데 정작 관계회복 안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것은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으로는요, 주변에 힘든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그를 위해 무엇을 나누겠습니까? 물질입니까? 시간입니까? 정성입니까? 내가 받은 은혜를 어떻게 오늘 흘려보낼 수 있겠습니까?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면요, 이웃에 대해서 여전히 십일 절에 도둑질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십이 절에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거짓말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예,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고요. 십삼 절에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라고 해서요. 네, 이렇게 억압하지 말라고 하는데, 억압한다라는 것은 네, 합법적 테두리 안에서 이웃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것을 주지 않는 어, 경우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해서요. 네, 보여지는 외모를 가지고 차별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이 외모로 차별한다라는 것은 예, 우리 실제 외모를 뜻하기도 하겠지만 뭐 학벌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웃을 네, 이렇게 판단하고 하는 부분들이 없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근데요 여러분, 사실 우리 마틴 루터가 그런 얘기를 했죠. 일 계명 지키면 나머지 계명은 다 지켜진다라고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일 계명이 뭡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를 원어로 보면 너와 나 얼굴 사이에 아무것도 두지 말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친밀함 속에 있으면요, 당연히 이웃을 대하는 태도도 네, 여기 십구 절에, 여기 십사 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당연히 네, 이것들은 지켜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가 멈춰야 할 악행은 무엇입니까? 외모로 차별하고 있는 이웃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조차도요, 끼리끼리로 이렇게 어울린다라면 그것은 잘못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십오 절하고 십육 절 보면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어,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어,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할 때요, 공의로워야 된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이 균형이 우리들에게도 잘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십육 절에요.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이것은요, 원어로 보면요, 너의 이웃의 피 위에 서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웃의 피 위에 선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웃의 피를 이용해서 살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웃을 나의 성공의 도구, 그리고요, 우리가 막 필요할 때만 사람 찾지 않습니까? 그런 거 나의 필요에 따라서 사람을 찾는 그런 것들도 이웃의 피를 흘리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하겠죠. 그래서 십오, 십육 절에 대한 적용도 이웃을 나의 성공의 도구로 필요에 따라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십칠 절, 십팔 절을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요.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십팔 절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해서요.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보고 계시는 것이겠죠. 우리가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조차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근데요, 이웃을 견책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견책한다라는 것은 그 이웃이 잘못이 있을 때 지적해 줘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이웃을 막 넘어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회복시키려는 의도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그러면요, 예, 우리가 그렇게 안 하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어떤, 어, 잘못된 것들이 드러났을 때 막 혈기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예, 사랑으로 권면을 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권면을 해도 안 들을 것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말을 해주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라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반드시 내 이웃을 예, 견책하라라고 하는데, 근데 견책할 때 그 전에 나와 있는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라는 말은 사랑함으로 견책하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근데 이 사랑함이 안 되면 우리 말하면 안 됩니다. 그때까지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네, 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이웃을 예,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 이웃의 범위에 누구까지 들어가겠습니까? 네, 이 이웃의 범위는 네, 바로 원수까지도 포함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웃을 자기 동족으로만 딱 규정을 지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동족만 아니라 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네, 우리의 이웃의 범위는 원수까지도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마지막 적용 질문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이웃에 대해서 사랑으로 기도하며 견책합니까? 아니면 어, 무관심합니까? 우리가 이것을 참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잘 기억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는 반드시 이웃을 향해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매일 우리가 큐티 해야 됩니다. 말씀 앞에 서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적용은 당연히 이웃을 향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날 말씀이 없잖아요. 이웃에 대하여서도 무관심할 수밖에 없기에 매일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것이 네, 바로 이웃의 손과 발이 가는 적용으로 이어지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오늘도 이 말씀을 깨달은 것에서 그치지 마시고 삶의 변화로, 가정의 변화로, 이웃을 향한 변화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